뭔데? 뭔데 여기 왜 불러왔는데? 비밀입니다. 개인 사생활 질문이니까요. 네. 좋아하는 음식이요. 저는 음식 거의 다 좋아하는데 사실 세계 음식을 한 이유도 제가 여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계속 이렇게 여행만 하다가는 욜로가 골로 갈 수 있겠다 싶어서 <laughs> 서울에 있는 세계 음식점을 가서 내가 마치 그 나라에 온 것처럼, 내가 중국 식당에 가서 중국 음식 먹는데 가장 흡사한 그 현지 맛을 느끼면 그 나라를 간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좋아하는 음식을 딱히 한 가지만 꼽을 수 없어요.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너무 많아서 웬만한 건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싫어하는 음식은 있어요. 싫어하는 음식이 뭐냐면 피망. 피망 싫어합니다. 먹으라면 먹겠는데 굳이 제가 찾아서 먹진 않아요. 그래서 파프리카, 피망 이런 건 잘 안 먹어요. 저희 보통 여행하면 주로 뭘 많이 하죠? 먹으러 많이 다니고 액티비티 많이 하고 그런 거죠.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혼합한 게 무엇일까? 먹으면서 액티비티를 즐기는 거, 식도락. 그래서 식도락 운동이라고 지었습니다. 구독자분께 한마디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재밌으면 좋아요, 구독, 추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서 어떻게 미주어 구주어 다 얘기해! <laughs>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고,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걸 하는 건데 그걸 이제 재밌다고 또 봐주시면 그냥 그저 감사할 뿐이죠. 그리고 이제 영상 보시다가 저거 진짜 먹고 싶다 하면 한 번쯤 여기 와서 먹는 것도 이 식도락 은동 채널만의 재미가 있지 않을까. 네. 식도락 말고 또 다른 컨텐츠요? 예를 들면 한국의 그냥 관광지? 아니면 여기 와서 체험하기 좋은 것? 이런 것을 추천해 드릴 것 같아요. 소개해 드리고. 아니요. 지금 몇 시야? 1시간 반 동안 말을 했는데 <laughs> 1시간 반 동안 말하면 웬만한 사람들은 말이 없어져요. 저도 그렇습니다. 저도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한 가지는 확실할 것 같아요. 이따가 식당 들어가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. 너도 진짜 아무 말 하는구나 이제. <laughs> 좋아하는 색깔 파란색. 파란색 좋아합니다.
블루. 그러니까 기분을 되게 상쾌하게 만들어줘요. 우울할 때 파란색을 보면 그래도 좀 리프레시 되는 느낌? 취미요? 취미까지 말해야 됩니까? 취미는 운동하고요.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하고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전시회, 미술 전시회 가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. 비밀입니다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1화는 많이 부족했는데 2화, 3화는 점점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. 다시, 다시 부끄러워하지 않고, 부끄러워하지 않고. 끝.